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민간조사 탐정사의 한창훈입니다. 오늘은 전라도 광주에서 어, 일이 의뢰 들어와갖고 이제 끝내는 사건인데, 아, 여기도 엄청 힘들었습니다. 거의 근 삼 주 정도 걸렸는데, 아, 저희 직원이 차에서 삼 주 동안 묵고 자고 했습니다. 어, 의뢰 내용은 남편이 남편 계좌에서, 어, 계속 한 달에 한 번씩 목돈이 빠져나간다는 거예요. 특, 그 특정 계좌에, 그 여자 이름인데, 뭐, 언뜻 들어보니까 젊은 여성 같더라고요. 남편분은 육십 대가 넘었는데, 그래서 보니까 뭐, 만나는 여자의 딸 계좌 정도나 되지 않겠나라고 했더만은, 뭐, 나중에 이제 의뢰인께서 알아보니까 맞는 것 같다 그러더라고요. 일단은 내용은 남편분은 전라도 광주고, 어, 회사가 전라도 저 순천 쪽이에요. 그래서 순천에, 어, 자기 공장이 있어요. 회사 대표입니다. 대표인데 공장이 있는데, 어, 이 내연녀를 공장 옆에다가 집을 얻어줍니다. 오피스텔을, 아파트 겸 오피스텔을 얻어줍니다. 얻어주고 신용카드 석장에 한 달에 오백만 원씩 생활비를 주고, 그러니까 그 옆에서 이분이 저 전라도 광주에 계시다가 집에 계시다가 어, 회사에 갈 때는 회사에 또 숙소를 얻어 놓습니다. 직원들이, 어, 지낼 수 있도록, 어, 숙소를 얻어 놓고 그 숙소에다가, 어, 본인이 이제 그 여자 만날 때는 숙소에 잔다, 와이프 때 그렇게 얘기하고 숙소에다 차를 놔두고 걸어서, 걸어서 갑니다. 여자 집에 들어가서. 어. 근데 이분이 되게 용의주도한 게 차를 놔두고 또 걸어서 간, 가는데 아파트, 이 아파트가 그냥 차로 들어가면 지하 일 층으로 바로 들어가고 뒤에서 걸어 들어가면 일 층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떤 데는 일 층으로 갔다가 어떤 데는 지하 일 층으로 갔다가, 어, 거기다가 이분이 자주 오는 게 아니고 순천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오시는데 자주 오면 두 번. 근데 하필이면 저희가 잠복하는데 이 주 동안 한 번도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삼 주째 될 때 이제 와가지고 이제 뭐 변호사께서는 어, 여자에 대한 정보는 다 나왔으니까 이제 여자 집 주소를 알고 있으니까 그 집에 들어가고 나가는 거 입구에서 이제 촬영을 해달라고 해서, 어, 촬영 블랙박스를 활용해서 이제 촬영을 했습니다. 촬영을 해가지고, 어, 총 일단은, 어, 배우자 부정행위에 대한 소송에 들-, 들어가는 증거 자료는 스킨십을 하고 포옹을 하고 모텔에 들어가고 뭐 이런 거는 한 번만에 끝납니다. 촬영하면. 그런 거는 일반적으로 변명할 수가 없으니까, 변명 여지가 없으니까. 판사님께서 당신들 둘이 어떤 사이냐? 아우, 친구인데요. 친한 동생이다. 근데 공원에서 둘이서 손잡고 가고 기동마하고 공원에서 뽀뽀하고 키스하고 하느냐라면 할 말이 없잖아요.
모텔은 말할 것도 없고 그렇게 해서 한꺼번에 끝나지만, 자, 요즘에는 모텔 잘 안 갑니다. 보통 남자 집, 원체 이제 솔로가 많다 보니까 남자 집에 간다든지 여자 집에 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하는데, 이 사건 같은 경우도 여자 혼자 사시는데 들어갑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들어가고 나가는 시간을 정확하게 명시해서 표시를 해서 최소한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촬영을 해야 됩니다. 들어가서 자고 나오고 시간은 얼마나 머물렀으며, 어, 며칠 간격으로 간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가 정황 증거라 그러죠. 어, 이분들은 또 더 어려웠던 게 절대 밖에 안 나갑니다. 밖에 나가서 같이 밥도 먹고 뭐 데이트도 한다든지 이러면 되는데, 나이 드신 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일주일에 한 번도, 한 번도 밖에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분만 일단은 들어가고 나오는 걸 촬영해서 여, 여자분은 얼굴도 못 봤어요. 이분만 계속 들어가고 나가는 걸 촬영해서 일단 변호사님이 자료를 달라 그래서 일단은 넣었습니다. 넣었고, 일단은 법원을 통해서 사실조회 신청을 해서 일단은 집을 특정해서 일단은 뭐 씨씨티비 확보해서 소송을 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드렸고, 어, 여기 사모님도, 어, 평생 집에서 뒷바라지만 하고 남편 사업하는데 뒷바라지만 했는데 참 이제 늦게 환갑이 지나가지고 또 이런 일 당해서 상당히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촬영해서 보여드렸더니 놀래가지고 막 너무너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쨌든 하여튼 많이 달려드리고 이래 왔는데 어쨌든 씁쓸합니다. 항상 이런 일이 끝나면 돈을 떠나서 항상 씁쓸합니다. 그냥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뭐 그렇게 해서 일단은 소송건은 끝났습니다. 자, 오늘 또 이제 일 끝나고 들어가는 길에 또 우리 또 회원분들께 이제 또 쓸 하나 또 쓸어드리고 갑니다. 어, 좋아요, 알람 설정, 어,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